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칠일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새벽 성경 정독 시간에 동행에 대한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말씀을 듣고 난 후 제 마음 가운데 한 가지 부끄러운 것이 생각이 났는데, 요 근래 좀 자녀들에 대해서 서운한 마음이 있었는데 제가 그 마음을 풀고 자녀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어, 한다는 것이 저의 발목을 하나님께 묶는다는 것을, 그리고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 또 저의 보폭에 맞춰서 눈높이에 맞춰서 함께 하시는데, 저는 어, 자녀들에 대해서 그들과 보폭을 맞추지 않고 눈높이를 맞추지 않고 일방적인 저의 마음만을 전했습니다. 주님 죄송합니다. 이제 자녀들뿐만 아니라 남편과 이웃들 또 형제들에게 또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보폭을 맞추고 또 눈높이를 맞춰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인내하며 살아내겠습니다. 살아가겠습니다. 하루 한 가지씩 하나님께 저의 발목을 묶겠습니다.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. 오늘 귀한 영의 지식의 말씀으로 또 저의 영이 깨어납니다. 감사합니다, 주님.